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한국 최고의 비트박스 팀 프레임아트 그리고 한국 최고의 비보이 크루 티아이피 크루의 비트박서 비트박서 루팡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이 시상식에 오게 된 소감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제가 여, 우리 협회가 만들어질부터 되게, 만들어질 때부터 되게 많이 같이 교류하고 그랬었는데 어, 어느새 벌써 이렇게 힙합 Award 시상식에서 제가 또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 어, 전해드리고 싶네요.
네. 네. 음. 네. <laughs> 네, 이 폭발적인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네. 아마 이게 다 모든 아티스트들의 되게 어, 힘, 피 흘린 노력과 고된 연습으로 인해서 이렇게 뜨거운 에너지로 다 변하지 않았나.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이곳 이 자리에 다 같이 웃으면서 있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보통 어디서 영감을 받으세요?
어, 전 되게 많은 곳에서 영감을 받아요.
음.
저는 이제 비트박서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멋진 댄서분들의 춤을 보면서도 영감을 많이 얻고 또 관객들 호응하는 거나 관객들 표정에서도 되게 많이 영감을 얻는 편이에요.
네. 어.
네.
아, 그래요?
네.
음, 그럼 가장 기억에 남는 또 관중석에 있는 팬이 있을까요?
네. 네.
<laughs> 네.
있어요. 한, 아니, 그건 맨날 있는 것 같아요. 그 매번 공연에 가면은 되게 독특한 팬들이 있어요.
매일이요? 음.
되게 인상 깊고 또 영감을 주는 팬들이 한 명씩 꼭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가장 기억에 남았던 팬 한 분의 에피소드가 있으면.
에피소드요?
네.
아, 네. 제가 옛날에 이제 보령에서 이제 머드 축제라고 그것도 협회 쪽에서 이제 어, 멋진 공연을 어, 초대해 주셨는데 그때 이제 외국인 관객이었어요.
보령. 음.
외국인 관객이었는데 이제 술이 많이 취해 있었어요. 근데 해수, 해변에서 한 거라 이제 이제 연령에 상관없이 힙합 스테이지로 이제 파티식으로 한 건데 외국인이 이제 말이 안 되잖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이제 비트박서고 언어가 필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비트박스로 다 같이 즐겼는데 외국인이 무대 밑에서 진짜 한국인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그냥 호응하는데 그 사람 되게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딱 다가갔더니 그 사람이 모자를 벗어주면서 저랑 모자를 바꿔 쓰고 싶다.
음.
네, 그래서 제 모자를 주고 그 외국인 분의 모자를 막 가지고 제가 공연을 했던 기억이 남아요.
아. 네. 그런 아, 네.
네.
<laughs>
네. 아, 네, 입이 보이면 좀 그러니까 알겠어요. 그럼 이렇게 하- 이렇게 하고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